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요 중파동의 돌파가 나와서 일 파만 나온 겁니다. 일 파만 나온 거기 때문에 이 파, 삼 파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내려가는 이 파동이 그냥 멈춘 겁니다. 이차전지는 바닥권에서 누군가가 들어올서 멈춘 거고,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가는 적이 없어요, 전혀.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중파동은 돌파가 나왔거든요. 나왔기 때문에 요 자리죠, 요거. 요 파동. 요 파동이 돌파되는 걸 보고 들어가도 늦진 않다. 지금 여기서는 요 소파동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요 위에까지 올라가겠죠. 중요한 거는 요 올라가는 각도가 너무 강하고 뚫든지 뚫어서 눌러주든지 강하게 올라가서 조정을 스무스하게 줘가지고 여기서 지지를 받든지, 요게 확인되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요렇게 예, 요런 거 아니면 여기서 요렇게 돼서 요렇게 가는 거, 이 둘 중에 하나를 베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일 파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그 올라가는 각도와 내려가는 각도를 비교했을 때 내려가는 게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이차전지는 지금 봐봐, 이차전지 여러분들 막 계약 해지, 포스코 퓨처엠, 에코프로, 엘엔에프 엄청나게 많은 악재들이 뜨고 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악재들이 뜨는데도 이 가격을 유지한다는 것은 이미 악재가 떴는데 형성되는 가격은 반영이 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나리오상으로 봤을 때 올라가서 조정을 이쁘게 주면은 올라가는 각도보다 조정이 이쁘게 나와야 되죠. 기간대지 끝나면 들어갈 수 있고요. 아니면 아예 뚫어주고 눌림목 나오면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돼요. 이거는 이차전지 전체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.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, 근데 엘엔에프는 조금은 조심하실 수 있고요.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이 추세 있잖아요. 이 추세. 이 추세가 들어 올려지면 들어가면 돼요. 들어 올려지고 우리가 타점 잡고 또 실패하면 손절하고 또 그 다음 타점에 또 들어가고 성공하면 크게 먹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지금 여기서 일 파만 나온 거예요. 그 에코프로가 대장이기 때문에 더 강하게 움직일 거예요. 그래서 에코프로, 에코프로 비엠, 포스코 퓨처엠 요런 애들 지금 차트 똑같거든요. 삼성 에스디아이까지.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음극재, 양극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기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차전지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기업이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앞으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많잖아요. 그런 연구 성과가 나오면 폭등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는 영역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아니면 뭐 안전하게 하려면은 엘지 엔솔이라든지 아니면 포스코 홀딩스를 들어가야 돼요. 포스코 홀딩스도 이차전지 소재 관련해가지고 자리가 괜찮거든요. 그 요런 애들은 항상 이렇게 밑으로 한 빠졌다 간다 생각하셔야 돼요. 포스코 홀딩스나 엘지 엔솔은 그냥 여기서 바로 반등한다가 아니라 항상 이렇게 가다가 밑으로 골 한 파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유있게 생각하셔야 돼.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약간 위험성이 높아요. 매출처의 집중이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다변화가 좀 안 돼 있는 케이스예요. 그래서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약간 매출처가 집중돼 있는 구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뭐 엘엔에프 하셔도 돼요. 차트는 똑같으니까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위험성이 있지만은 좀 급등을 노리고 싶으면 엘엔에프로 하시는 거고, 좀 안정적으로 가려면은 엘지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걸 가는 거고, 좀 중간 정도로 갈 거면 에코프로나 포스코 퓨처엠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오케이?
봐봐, 이 떨어지고 있는 칼날을 잡는 게 아니에요. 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. 이 떨어지고 있는 칼날을 잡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올라가서 강하게 올라가서 추세 전환하고 눌림에 잡든지, 아니면 강하게 올랐다가 밑에 쌍바닥을 찍고 추세 전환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된다고. 이 말귀를 못 알아들어, 말귀를. 그냥 지금 잡아도 된다 소리가 아니잖아. 그지? 아, 현대차를 강조하는데 이차전지는 아니죠. 현대차는 현대차대로 좋고 이차전지는 이차전지대로 좋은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타점은 좀 어중간하니까 확인하고 들어가라 이 말이에요. 확인하고. 지금 현재 상태는 봐봐, 이차전지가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 단기적으로 이거를 돌려서 눌러주든지 아니면 밑에서 쌍바닥을 찍고 추세 전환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그러니까 지금 다 떨어지는 칼날이잖아. 엘지엔솔도 그렇고 포스코 홀딩스가 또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은 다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이에요. 내려가고 있잖아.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는 박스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쌍바닥을 찍어야 돼요. 더 이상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면 안 되고 저점이 높아지거나 아니면 아예 위로 올라가서 눌림목이 나와서 이렇게 가든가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잡든지 여기서 잡든지 이렇게 형성되는 걸 보고 들어가는 거야. 지금은 이제 기간 대칭 그 끝날 거니까 요거 둘 중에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지금 예측은 할 수 있죠. 오케이? 항상 차트에 다 나와요. 종목의 모든 게 차트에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차트에 나오는 거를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경험치가 있으면 돼. 그 주식은 엄청나게 많은 기법을 복잡하게 사용한다고 수익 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단순하게 하얀색 구가 두꺼워지고 수박 지표와 파란 점선 뜨고 잡아서 튀면 판다. 아주 단순한 내가 패턴을 가르쳐 드렸잖아. 그지? 슈팅선이 두꺼워지고 수박 지표가 뜨고 파란 점선이 올라타는 이런 자리 보면 막 지표들 막 뜨죠. 그죠? 화살표가 뜨죠? 이런 자리에 눌림을 잡던 하얀선을 딱 뚫어올리면 튀면 파는 거고, 그리고 요게 일 파예요. 일 파 말고 이 파를 하면은 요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 이 파도 기다렸다 들어가서 먹으면 돼요.